안녕하세요. 오늘은 80페이지 14단원 shuffle strum 리듬을 배워볼게요. Shuffle 리듬은 고고 리듬을 응용해서 변화시킨 건데, 고고 리듬은 down up 기본 8분음표 박자라 그러면 shuffle은 앞에는 전 8분음표, 뒤에는 16분음표로 앞에가 길고 뒤에를 짧게 부점 리듬으로 연주하는 거를 shuffle이라고 합니다. 조금 빨리 연결하게 되면 하나, 둘, 셋, 넷, down, up, down, up, down. 자, 왼쪽의 기본 리듬은 네 박자 지금 한 거와 같이 그대로 똑같은 리듬으로 네 박자 shuffle이었고요. 그 옆에 응용 패턴은 첫 번째는 하나, 뒤에는 down, up, 그 다음 down, up, down, down, up. 자, 두 번째, 네 번째는 shuffle 똑같고 처음은 4분음표 하나, 세 번째 리듬만 바뀐 거예요. Down, up, down. 이 세 개를 한 박에 들어가게끔 치면 되는 건데 천천히 쭉 한 번에 연결을 해볼게요. Down, down, up, down, up, down. 응용 리듬이 굉장히 어려워요. 이거는 일반적으로도 노래를 부르거나 실제로 연주를 할 때도 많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리듬은 그 노래에 잘 어울리고 편리하면서 노래 방해가 되지 않는 리듬이 가장 좋은 리듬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주법이 막 섞여 있죠. 이런 경우에는 리듬을 치느라고 노래도 반주에, 노래나 또는 반주에 다 불편함과 또는 헷갈림을 주기 때문에 많이 적용하지 않는 리듬이에요. 그래서 이렇다라는 것만 알면 되고 기본 패턴만 연습을 할 거예요. 오른쪽에 81페이지에 빙빙 돌아라 부터 한번 해볼까요? A 마이너 코드는 맨 위에 4번 줄에 2번 자리, E 마이너 코드는 1번 줄의 두 번째 칸부터 계단처럼 하나씩 올라가는 거죠. 자, A 마이너부터 네 박자씩 처음에 연습 리듬을 두 마디를 쳐보고 그리고 시작해서 들어갈게요. 손을 잡고 오른쪽으로 빙빙 돌아라. 손을 잡고 왼쪽으로 빙빙 돌아라. 뒤로 살짝 물러났다 앞으로 다시 들어가. 손뼉 치며 빙빙 돌아라. 네, 됐습니다. 이번에는 밑에 타브 연주 멜로디도 한번 해볼까요? 지금 노래 부른 거와 같이 부점을 똑같이 치면 돼요. 랄랄라 시도도도도 라솔 솔솔 미솔. 앞에가 길고 뒤에가 짧게 1번 줄에 0번부터 틀리더라도 상관없으니까 되는 만큼 쭉 이어 같이 한번 해보세요. 하나 둘 시작. 랄랄라. 그렇죠. 잘했습니다. 연습 삼아 한 번 더 멜로디 연습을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멜로디 연습을 하고 저는 반주를 맞춰줄게요. 천천히. 하나, 둘, 시작. 랄랄라 시 도도도도 라 솔 솔 솔 미 솔. 계속. 뒤로 살짝 물러났다 앞으로 다시 돌아가 손뼉 치며 빙빙 돌아라. 잘했습니다. 이번에는 그 밑에 있는 동네 한 바퀴라는 동요를 한번 해볼게요. F 코드와 C7 코드 두 코드만 반복해서 왔다 갔다 하면 됩니다. 천천히. 하나, 둘, 시작. 다 같이 돌자 동네 한 바퀴. 아침 일찍 일어나 동네 한 바퀴. 우리 보고 나팔꽃 인사합니다. 우리도 인사하며 동네 한 바퀴. 바둑이도 같이 돌자 동네 한 바퀴. 잘했어요. 그 다음 한 장 넘겨볼게요. 그 다음은 둥글게 둥글게. 이 노래도 동요라서 쉬운 코드만 있어요. C 코드, F 코드, G7 코드, C 코드. 자, 반복해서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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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라랄라 즐거울게 춤추자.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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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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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 손에 손을 잡고 모두 다 함께 즐거웁게 뛰어봅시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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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라랄라 즐거웁게 춤추자. 자, 잘했어요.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는 그 다음 장을 넘기게 되면 연가라는 노래가 나올 거예요. 여기는 응용 리듬이에요. 첫 번째 박자는 한 박자만 치고 뒤에 세 박자는 9점 그대로 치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하나의 악센트를 주세요. 박자를 세기가 편하게 첫 박자에 악센트를 주고 뒤에는 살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노래를 보게 되면 첫 번째 줄에서 두 번째 줄까지 가고 도돌이표가 그림이 있어요. 도돌이표는 맨 끝에 점 땡땡 그려져 있는 걸 도돌이표라 그러죠. 다시 처음으로 가서 2절을 부릅니다. 그 다음 9마디부터 맨 밑에 줄까지 도돌이표 있는 데까지 부르고 다시 9마디로 돌아가서 한 번 더 반복해서 하다가 14마디까지 와서 2라고 적혀 있는 마디로 건너가서 F에서 끝나면 되는 거예요. 자, F. 그 다음 B플랫 코드가 또 오랜만에 나왔어요. B플랫은 한 손으로 1, 2번 두 줄을 같이 누르고 3번, 4번 총 4개 줄을 다 누르는 거예요. 그 다음 C7 코드 F, B플랫, C7 코드 한 번 더 잡아보세요. F, B플랫, C7 코드. 자, 이렇게 반복해서 한번 해볼게요. F부터. 처음에는 못 갖춘 마디죠. 한 박자가 쉼표예요. 반주가 먼저 들어가고 두 번째 반주가 나올 때 노래와 같이 들어갑니다. 비바람이 치던 바다 잔잔해져 오면 오늘 그대 오시려나 저 바다 건너서 저 하늘에 반짝이는 별빛도 아름답지만 사랑스런 그대 모습 더욱 아름다워라. 자, 세 번째 줄. 그대만을 기다리리 내 사랑 영원히 기다리리 그대만을 기다리리 내 사랑 영원히 기다리리. 셋, 넷, 짠. 그렇죠. 맨 마지막 마디까지 네 박자 다 치고 끝냈습니다. 셔플 리듬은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했습니다.